안녕하십니까? 이십오 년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꼭 합격하시기 빕니다. 자, 폴카칩 문제 해설 드리죠. 평등권 문제는 매년 한 문제는 반드시 나와요. 근데 일 번이 이제 최신 판례고 이미 출제가 됐는데 내국인 및 연적어저거 쭉 길잖아요. 근데 이걸, 이런 걸 다 알고 푸는 거 아니에요. 결국 월별 보험료 한, 요게 평등권 침해가 아닙니다. 합헌입니다. 근데 이 사건은 내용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우선 내국인은 보험료를 육 개월을 연체하면 보험 적용이 안 되거든요. 그 육 개월 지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병원에 가면 치료비가 많이 나와요. 근데 외국인은 한 달만 연체해도 보험 적용이 안 되거든요. 그거는 평등권 침해였어요. 그러나 보험료 하한선, 요건 합헌이고, 또 하나가 이제 가족 구성. 가족 구성이란 거는 이제 우리 내국인은 예를 들어서 뭐 아빠가 회사를 다니면은 뭐 배우자, 직계, 존비속을 다 어, 보험 적용을 받을 수가 있죠. 물론 이제 별도의 소득이 없을 때만 그렇습니다. 다 받을 수 있는데 외국인은 그 범위가 좀 좁아요. 그거는 합헌입니다. 합헌. 음. 자, 그리고 이제 이 번은 동물약국 개설자가 어쩌고 저쩌고. 자, 우리, 우리도 병원에 가면은 처방전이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약이 있고 처방전 없이 그냥 살 수 있는 약이 있잖아요. 약이라는 건 부작용이 있으니까 동물약국도 똑같아요. 동물약국도. 이제 그런 경우에 직업 수행의 자유가 문제가 되면은 뭐 평등권은 별도로 판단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. 그리고 삼 번 확정 판결의 기초가 된 민사나 형사 판결 등등 어쩌고 쭉 가서, 자, 결국 재심 기간이 삼십 일이면 충분합니다. 평등권 침해가 아닙니다. 날짜가 짧아서 위헌 결정된 거는 이제 즉시항고 삼 일. 그거는 위헌이었고, 요거는 합헌이죠. 그 다음에 사 번은 우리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중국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가 났잖아요. 이제 감염병 환자가 방문한 영업소장 폐쇄와 달리 예방을 위하여 집합 제한 조치. 집합 제한 조치가 그때 뭐 세 명인가 네 명 이상 모이면 밥을 먹을 수 없게 하는 그걸 말합니다. 그게 손실보상을 해주는 게 불가능해요. 어떻게 해주겠어요? 전국에 식당이 한두 개도 아닌데 평등권 침해는 아닌 거죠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